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삼 장 십일 절로 십팔 절 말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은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으니 모든 백성이 크게 놀라며 달려나아가 솔로몬의 행각이라 칭하는 행각에 모이거늘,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기이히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곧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그 종 예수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너희가 저를 넘겨주고 빌라도가 놓아주기로 결한한 것을 너희가 그 앞에서 부인하였으니 너희가 거룩하고 의로운 자를 부인하고 도리어 살인한 사람을 놓아주기를 구하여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로라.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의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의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하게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 못하여서 그리하였으며 너희의 관원들도 그리한 줄 아노라. 그러나 하나님이 모든 선지자의 입을 의탁하사 자기의 그리스도의 해 받으실 일을 미리 알게 하신 것을 이와 같이 이루셨느니라. 아멘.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다시 사심을 증거함이라고 하는 이 말씀의 메시지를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앞에서도 설교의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았습니다마는 나면서 앉은뱅이 되었던 사람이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미하는 것을 보게 되자 사람들이 사도들의 주변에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여기 십일 절 말씀 보니까 나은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으니 모든 백성이 크게 놀라며 달려나아가 솔로몬의 행각이라 칭하는 행각에 모이거늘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솔로몬의 행각, 그러니까 예루살렘 성전 앞에, 그 뜰 앞에 솔로몬의 행각이라는 곳이 있는데 이곳에는 많은 교사들이 가르치고 증거하고 또 거기서 함께 경건의 삶을 이루었던 그런 장소가 바로 솔로몬의 행각입니다. 여기서 많은 사람들이 모여 사도들이 이렇게 놀라운 일들을 행하는 것을 보고 사도들 주변에 모여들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십이 절에 베드로가 이렇게 말합니다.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기이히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라고 이렇게 저들에게 되묻습니다. 그러면서 십삼 절 말씀에 그는 성경을 가지고, 구약 성경을 가지고 나오면서 이렇게 증언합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곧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그 종 예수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고 외칩니다. 여기에 영화롭게 하셨다. 지난번 우리가 말씀을 들었습니다만은 이 뜻은 그리스도의 승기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셔서 만국을 다스리시는 왕권을 가지시고 우리를 친히 붙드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구속하신 구원의 은혜를 지금도 이루어 가시는 분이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를 바라보지 말고 그분을 보십시오 라고 외칩니다. 그분은 십육 절에 이와 같이 완전하게 낫게 하셨느니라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였다는 사실. 이 말씀의 메시지가 오늘 가장 중요한 메시지의 중심점입니다. 사도 베드로는 우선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증거하였던 것입니다. 이는 당시 상황이 십자가 사건이 있은 지 불과 두 달이 채 안 된 시점이었고 사도들의 증거의 핵심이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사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증인들이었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직접 저희들이 목격하고 예수님을 만져보고 예수님의 옆구리에 손을 넣어본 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이 바로 누굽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을 친히 보고 예수님과 함께했던 바로 증인들인 것입니다. 사도 베드로는 그것을 네 가지로 들어서 저들 심령 속으로 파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십삼 절 보면은 너희가 저를 넘겨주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무죄하신 그리스도를 유죄인으로 법정에 넘겨주었다는 말씀입니다. 너희가 이러한 죄를 범하였다는 겁니다. 이렇게 부활하셔서 하나님 보좌편에 앉아 계시는 살아계신 그분을 너희는 이렇게 하였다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빌라도가 놓아주기로 결단한 것을 너희가 그 앞에서 부인하였도다. 최고의 법정, 그 법정, 무죄를 선고했지만은, 빌라도가 무죄를 선고했지만은 유대인들은 그 선고를 부인했다는 것입니다. 그 선고를 거부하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이라고 외쳤던 것입니다. 십사 절은 너희가 거룩하고 의로운 자를 부인하고 도리어 살인한 사람을 놓아 죽이로 구하였다. 이렇게 저들의 심령 속에 이 메시지를 불어넣었습니다. 여기 거룩하고라고 하는 말은 호 하기오스라는 말인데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의로우신 분이라는 말은 호 디카이오스라는 말인데 절대 공의로우신 분이라. 그분이 누굽니까? 하나님입니다. 그분을 너희가 흠도 없고 점도 없으신 거룩하고 의로우신 분을 십자가에 못 박도록 넘겼다는 것입니다. 넷째는 십오 절 말씀에 생명의 주군을 죽였도다. 생명의 근원, 구원의 원천, 저희 유일하게 생명을 주신 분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분을 바로 너희가 죽였지 않느냐 그 말. 거기에 모인 자들이 얼마나 기가 막힌 메시지를 지금 듣고 있습니다.
이렇게 사도 베드로는 조목조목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후에 그러나 라고 십오 절 네 가지를 단번에 뒤집습니다. 뭐라고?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로다 라고 선포합니다. 그렇습니다. 아무리 인간이 계획하고 인간이 완벽하게 모든 것들을 처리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를 살리셨도다. 뒤집어 버립니다. 그리고 우리 자신들이 증인이다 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부인하지 못할 증거를 확실하게 저들에게 제시하면서 십육 절 말씀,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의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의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고 저들 심령, 저들 심령의 예수 그리스도를 완전히 심어버리고 맙니다. 얼마나 기가 막힌 메시지입니까? 즉 너희는 죽였으나 하나님은 다시 살리신 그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시고 믿음의 사람들을 통하여 기적을 행하신 것임을 증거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우리는 심부름꾼에 불과하지만 그분이 하라는 대로 우리는 순종할 따름이지만 기적을 행하시는 분은 성령을 통해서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이라고 저들에게 확고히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사도 베드로가 증거한 메시지는 저들의 영혼 깊이에 파고들어가 사정없이 저들을 항복시키고 맙니다. 그러면서 십칠 절 말씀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형제들아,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 못하여 그리하였으며 너의 관원들도 그리하는 줄 아노라.
고 회개의 문을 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이는 그들이 고범죄, 계획하고 조직적으로 알면서 지은 죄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부지중의 죄, 알지 못하고 충동에 의해 지은 죄를 바로 부지중에 지은 죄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용서받을 길을 열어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다고 사도 베드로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십팔 절 말씀에 뭐라고 하면, 그러나 하나님이 모든 선지자 입을 의탁하사 자기의 그리스도의 해받으실 일을 미리 알게 하신 것을 이와 같이 이루셨느니라. 고 다시 구약의 말씀으로 돌아가서 저들을 회개의 문을 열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십팔 절 말씀에 그러나 라고 하면서 방금 말한 것을 완전히 뒤집어. 즉 무슨 뜻이냐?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이 그들이 부지중의 죄, 범한 죄 때문이었다면 예수님의 죽으심은 실수사로 처리되고 만다는 것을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말씀을 풀어서 지금 설교를 합니다. 은혜의 복음을 저희들에게 활짝 열어 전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선지자 입을 의탁하사 자기의 그리스도의 해받으실 일을 미리 알게 하신 것을 이와 같이 이루셨느니라고 하나님의 주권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미리 알게 하신 대로 이루신 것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즉 달리 표현한다면 이 장 이십사 절에 이십삼 절에 나타난 말씀대로 하나님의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어준 바 된 하나님의 주권적인 사역이었다고 하는 사실을 저희들에게 확고하게 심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정하신 뜻을 말함에 있어서 하나님이 모든 선지자의 입을 의탁하사 미리 알게 하신 하고 기록된 말씀에 근거를 두고 전하고 있습니다. 특히 아모스 삼 장 칠 절 말씀에 주 하나님께서 자기의 비밀을 그 종 선지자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고는 결코 행하심이 없으리라고 말씀으로 저들의 심령에 하나님의 주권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시라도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친히 말씀하신 기록된 말씀을 떠나서는 역사하지 않는다는 뜻을 저희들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의로우신 거룩하신 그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여 죽였으나 그건 너희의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하나님의 하시는 주권적 사역이었음을 구속사역으로 저들에게 풀어 증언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기에 하나님의 은혜가 열려 있다는 하나님의 은총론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라도 회개하라. 우리 회개하여 그분에게로 돌아가자. 그분의 부르심에 순종하자. 그분의 뜻 앞에 우리가 무릎을 꿇자. 그분이 열어놓은 그 은혜의 선물을 너희 앞에 지금 이렇게 전달하고 있지 않느냐 하면서 저들의 마음의 문을 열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모두가 탕자지만 하나님은 문을 열어놓으시고 기다리고 계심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오늘도 살아계시어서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오늘 우리는 확고히 우리의 복음의 힘으로 삼고 오늘도 절망한 이 세상 속에 이 복음을 가지고 나아가 증언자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롭고 은혜로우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이처럼 사랑해 주시고 은혜의 자리에 불러주시어서 생명의 주 은혜의 복음을 우리들에게 주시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나의 사랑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무지몽매한 이스라엘 사람들처럼 우리들도 끊임없이 살아계신 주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확신하지 못하고 어리석은 행동을 할 때가 많습니다. 주님, 죄와 허물들을 용서하여 주시고 오늘도 확고히 이 말씀 앞에 저희들도 붙들려 성령의 이끌림 받아 이 증언을 확고하게 증거하며 살아가도록 믿음 더하여 주옵소서. 앉은뱅이를 낫게 하시고 걷게 하시며 뛰게 하시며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시는 놀라운 일들이 성령을 통해 그리스도의 사역이었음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면서 오늘도 이렇게 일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에 감사하며 믿음의 믿음을 이루고 살아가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